요즘 TV 드라마와 스크린을 종횡무진 누비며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배우, 바로 천우희 씨인데요.
솔직히 우리 회사 여직원 중에 이 차장 팬 아닌 사람 어디 있어?
드라마 멜로가 체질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준 데 이어 가을에 어울리는 감성 멜로 영화로 관객들을 만납니다. 영화 버티고입니다. 어떤 영화인지 천우희 씨에게 직접 들어봅니다.
귀에서 이상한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. 대단하잖아요. 저렇게 위험하고 높은 데서 일할 수 있다는 게.
이제 막 30을 넘은 이제 계약직 디자이너로 나오는데요. 지금 시대에 살고 있는 여성분들이라면 다 공감할 법한 일일 것 같아요. 일이라든지, 연인 아니면 가족들, 아니면 사회생활에서 그런 관계들의 불안전하고 확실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그런 모습들을 많이 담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제가 비슷한 또래이기 때문에 공감을 많이 하기도 했고, 이 영화 마지막 대사 한 줄에 아, 이 영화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것처럼 다른 분들도 좀 위로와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어요.
솔직히 우리 회사 여직원 중에 이 차장 팬 아닌 사람 어디 있어? 세영 씨 아니에요?
제가 드라마에서 보여주는 임진주라는 캐릭터랑 신서영이라는 캐릭터는 결 자체가 다르고 어떤 걸 극복해가는 과정이나 방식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.
솔직히 우리 회사 여직원 중에 이 차장 팬 아닌 사람 어디 있어?
표현 방식도 다르고 삶을 대하는 자세부터가 다르다 보니까 저로서는 이제 연기했던 시기가 다르긴 하지만 그걸 동시에 본다는 재미가 좀 있기도 하고 관객분들도 좀 신기하게 좀 흥미롭게 보시지 않을까 싶고요.
세영 씨 아니에요?
연기할 때는 제가 겪었던 일이라고 생각이 들다 보니까 제가 많이 공감할 수 있는 일이다 보니까 그것을 어떻게 하면 좀 연기적으로 좀 잘 녹여낼 수 있을까, 최대한 현실적으로 그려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
대단하잖아요. 저렇게 위험하고 높은 데서 일할 수 있다는 게.
노력하고.
잠깐만요!
괜찮아요. 하나도 안 무서워요.
이 영화 자체가 좀 인물의 감정선을 좀 따라가다 보니까 스킬적인 거는 좀 안 되고 정말 진심으로 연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한 끝에 항상 좀 상황에 놓여 있어야 되겠다.
대단하잖아요. 저렇게 위험하고 높은 데서 일할 수 있다니.
어떤 거를 계획하기보다 그냥 그곳에 놓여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했습니다.
그곳에 데려가줘요.
제가 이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그리고 영화 촬영하면서 느꼈던 위로와 어떤 희망을 관객분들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요즘 나한테 왜 그래요? 기다릴게요. 뭘 말씀이세요? 나도 하고 싶은 말 좀 하고 살면 안 돼요?
눈 떠봐요.